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바이올렛킹 수형과 열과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이올렛킹은 포도알이 삼십 그램이나 될 정도로 상당히 큰 포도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우려되는 게 바로 열과입니다. 껍질까지 먹죠? 씨 없죠? 껍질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껍질이 연합니다. 그런데 포도알이 크다 보니까 쉽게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알이 터져버립니다. 너무 아깝죠. 지금 색깔이 들고 있는 상태예요. 빨간색을 띠고 있는 포도인데 특히 익어갈수록 더 열과가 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열과가 심하죠. 이 송이는 아예 먹을 수가 없어요. 열과가 아주 심하죠. 전체적으로 다 열과가 생겼습니다. 알이 큰 것도 터지고 알이 작은 것도 터지고 열과가 아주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포도 알이 많이 달린 포도, 캠벨이라든지 샤인머스켓, 또 마이하트 그런 포도들은 이상 있는 포도, 특히 열과라든지 그런 포도들을 알을 제거하면 됩니다. 한 알, 두 알 정도는 괜찮으니까요. 그 제거하면 되는데 바이올렛킹 그리고 루비로망 그런 포도들은 포도 알이 크기 때문에 송이가 작습니다. 포도 알 하나에 삼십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송이 자체가 이십 알에서 삼십 알을 넘기면 안 돼요. 이십 알 정도가 적당한 크기인데 알 자체가 크잖아요. 그런데 열과가 생겼을 때 한 알, 두 알을 제거를 했을 경우에 속이 횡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이 큰 루비로망, 바이올렛킹 이 포도들은 상당히 주의하면서 키우시기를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바이올렛킹은 제가 평덕식으로 지금 실험 재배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요. 바이올렛킹은 평덕식 재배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바이올렛킹의 생리 특성을 보게 되면은 주지에서 결과지가 있고요. 결과지에서 이제 송이를 달게 되는데 그 결과지가 송이를 한 송이 달고 나서 줄기가 나가면서 그 줄기가 또 나눠집니다. 분지라고 보시면 돼요. 줄기가 나눠지면서 열매가 또 열립니다. 그리고 이 줄기가 또 나가면서 이게 또 분지가 또 돼요. 그리고 송이가 또 열립니다. 그래서 일반 다른 포도하고는 상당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올렛킹이 많은 수확을 올리는 데는 분명히 매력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평덕식으로 해서 그 특징을 살려줘야만 수확량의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V자로 키웠을 경우에는 그런 특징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한 송이만 보고 위에는 다 쳐버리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기는 힘들고 평덕식으로 재배해서 널찍널찍하게 키우시면은 분지가 되면서 송이가 열리고 열리고 하는 것을 재밌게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열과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예방책으로는 화방 정리와 알속기를 할 때 아주 적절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알속기를 잘 해주시면 열과를 조금이라도 예방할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알이 서로 밀리기 때문에 그래서 열과 현상도 더 있거든요. 또한 색깔이 들 때쯤부터는 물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블랙 사파이어도 마찬가지로 착색이 들 때 물 관리를 굉장히 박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바이올렛킹도 그쪽 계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물관리, 또 알속기, 송이관리, 평덕식으로 재배하는 수형관리까지 감안하시면 바이올렛킹은 재밌게 키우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기분 좋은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